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담마의 노래 백삼십구 쪽 중간입니다. 이와 같은 부류의 사람들은 이러한 경을 듣고 반드시 많이 믿고 좋아하여 희유한 마음을 일으킬 것이다. 마땅히 이마에 받들어 모든 중생들이 응당 얻을 바 이익을 따라서 널리 설하여라. 네, 이 유마경에서 어, 부처님께서 미륵보살에게 부촉하는 품입니다. 유마경 품의 게송이죠. 이와 같은 부류의 사람들이라는 것은 이제 선남자 선여인이나 철용 중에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일으키고 큰 법을 즐기는 사람들, 대승법을 즐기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음. 그래서 내 인생의 목적은 해탈이다. 음. 나도 해탈, 너도 해탈, 모두 해탈. 이게 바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법이에요. 무상 정등 정각. 나만 해탈, 이게 소승이고, 나도 해탈, 너도 해탈, 모두 해탈, 이게 대승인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이런 목적을 세운 사람들, 어. 여러분 다 금생에 해탈해야 된다 그랬죠? 해탈. 내 인생의 목적은 해탈이다. 나도 해탈. 그 다음에 나만 해탈이 아니라 너도 해탈. 그 다음에 나와 너만 해탈이 아니라 모두 해탈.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음. 그게 인생의 목적, 금생의 목적, 내생의 목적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런 목적을, 목표의식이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런 유마경 같은 경전을 들으면 많이 믿고 좋아하여 희유한 마음을 일으킬 것이다. 그렇죠. 음. 저도 이 유마경을 본격적으로 사실 본 것은 제가 군대에 있을 때예요. 제가 이제 알오티씨로 소위로 임관해가지고 어, 저기 비무장지대에서 근무를 했어요. 초창기에. 북한하고의 철책선, 디엠제트라 그러죠. 철책선 있는 데서 빵카가 있는데, 그 이제 콘크리트로 만든 산꼭대기에 빵카라는 데 들어가 가지고 북한 관찰하고 동태를 파악하고 이런 거예요. 하루 종일 하는 일이 <laughs> 북, 북녘 땅을 바라보고 있는 게 하는 일입니다. 거기서 있으니까 너무 심심해. <laughs> 그래가지고 집에다가 편지를 썼죠. 아, 여기 좀 심심한데 좀 책 좀, 경전 좀 읽을 만한 거 있으면 보내주십시오 했더니 어머니께서 유마경을 <laughs> 보내주셨어요. 그때 제가 처음으로 유마경을 만나가지고 음, 거기 있는 동안 어, 숙독을 했죠. 유마경을. 물론 이제 처음에 유마경을 읽으니까 좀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경전을 읽을 때 어려운 건 그냥 넘어가고 또 쉬운 건 이해하고 그러면서 읽어야 돼요. 음, 그러면서 자꾸 또 읽고 또 읽고 하다 보면은 어, 이게 점점 점점 터득이 됩니다. 그리고 그 빵카 그 꼭대기에다가 빌공짜, 공짜를 딱 써놓고 <laughs> 공을 연습한다 하고, 그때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참 기특해요. 그때 뭐 나이도 이십 대 중반이나 초반? 초반에서 중반 정도밖에, 대학 졸업하고 바로 갔으니까요. 안 되는 나이였는데 참 어떻게 그 철책선에서 근무하면서 그 유마경을 <laughs> 보고 공이라고 써놓고 좌선을 열심히 했어요, 그때. 어, 그때 물론 이제 뭐 관찰을 해야 되지만은 또 밑에 병사들이 있으니까 실무적인 일은 병사들이 하니까 장교는 아무래도 좀 시간이 남죠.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수행을 진짜, 예, 디엠제트 비무장지대에서 제가 참선 수행을 한 사람입니다. <laughs> 이십 대 중반부터. 지금 벌써 육십 대 중반이니까 사십 년이 지났네요. 사십 년 전에 <laughs> 그러고 있었는데 유마경을 보면서 그 불이법문이라든가 뭐 유마의 침묵 이런 것들은 남더라고요. 야, 진정한 진리는 말로 설할 수 없는 거구나. 이거 얻은 것만으로도 최고죠. 마하반야바라밀.